보이르.
보이루. 예, 들으셨나요? 보이루?
오케이, 준비 완료.
오케이, 준비 완료 가자! 이런 잔망스러운. 예. 안녕하세요. 미니한다tv 화유준입니다. 자, 오늘은 유명한 크리에이터죠. 구독자 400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보겸 이어폰, 보이루, 죄송합니다. 자, 피아톤 볼트 BK400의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 보시면 볼트 BT700이라고 써져 있죠. 요거 가리면서 BK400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이 보겸하고의 콜라보로 패키징하고 제품 디자인을 살짝 바꾼 거예요. 그냥 BT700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BK는 보겸, 400은 400만 가지야! 뭐 이런 뜻이라네요. 한정판이고요. 딱 1000대 만들었고, 여기 보시면 보겸의 친필 사인이 들어 있습니다. 자, 1000대 다 보겸이 직접 사인을 했다고 하네요. 출시 하루 반 만에 모두 팔렸다는데 지금까지 사용해 보신 분들의 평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실제로 피아톤 BT700이 뭐 그렇게 인기 있는 모델은 아니죠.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저도 이거 배송받은 지 벌써 한 달 정도가 다 되어 가거든요. 배송 받자마자 언박싱을 했어야 했는데 바쁘기도 했고, 휴가도 다녀왔고, 그래서 지금은 뭐랄까 기대가 전혀 안 된단 말이죠. 이게 무려 14만 9천원짜리인데. 자, 아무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잘 알려진 디자인 공모전이죠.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을 한 제품인데 과연 실제로도 예쁘게 생겼을지 궁금하네요. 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피아톤은 아주 오래된 이어폰 헤드폰 제조사인 크레신, 60년 된 국산 브랜드입니다. 크레신에서 2008년도에 런칭한 브랜드예요. 2000년대 초반 리맥스에서 크레신으로 사명이 바뀌었고, 바로 이때 그 유명한 도끼 이어폰이 나왔었는데, 기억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으실 거예요. 도끼는 그 당시에 소니 젠하이저가 판치던 시절에 국산 브랜드에서 출시된 아주 가성비 좋은 그런 이어폰이었습니다. 추억 돋죠? 예, 꽤 괜찮은 그런 소리를 들려줬었어요. 그때 크레신이 돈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피아톤 만든 거죠. 어떻게 듣니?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바로 cradle, 조금 묵직하네요. 그리고 요게 유닛이 되겠습니다. 엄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습니다. Cradle도 큰데 ear tip 세 쌍이 별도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껴져 있는 것까지 합하면 총 4쌍의 ear tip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충전 케이블이 5핀이고요. 보증서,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는 특별할 것 없는 그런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스펙에서 가장 큰 특징은 cradle의 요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외장 스피커가 달려 있다는 거예요.
자, 3W짜리 모노 스피커인데 솔직히 이 정도면 그냥 스마트폰으로 음악 듣는 거랑 별 차이가 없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이왕 넣을 거면 스테레오로 넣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cradle 사이즈가 좀 크긴 합니다. 무게도 조금 느껴지는데 유닛을 포함한 전체 무게가 94g이나 나간다고 합니다. Cradle 앞쪽엔 뚜껑을 여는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양 옆으로 유닛의 상태를 알려주는 LED가 이렇게 있습니다. 스피커가 있는 반대쪽 측면을 보시면 이 블루투스 on off 버튼하고 cradle의 충전 상태를 알려주는 LED 그리고 USB 단자가 이렇게 있는데 커버가 있는 걸로 봐서는 cradle도 방수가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뚜껑을 여는 느낌은 제 느낌에 이렇게 좋진 않네요. 그리고 여기 힌지 부분이 살짝 꺾여지는 이 구간이 있는데 여기서 잘못 힘줬다가는 부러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조금 듭니다. 자, 이제 유닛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의 코드리스 이어폰에는 지름이 작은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들어가는데 반해서 이 안에는 피아톤에서 자체 개발한 BA 드라이버가 들어가 있어요. 특허받은 드라이버라고 합니다. 기술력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유닛 하나당 무게는 6.5g이 나갑니다. 조금 무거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선. 블루투스 5.0이 들어가 있고 별도로 역시 자체 개발한 TSD 안테나가 들어가 있어서 끊김이 거의 없다고 제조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코덱은 SBC, AAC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마이크가 측면 쪽에 하나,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마이크가 두 개 들어가 있어서 기본적인 통화 품질은 보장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드네요. 자, 그리고 완충을 했을 때 최대 5시간 정도까지 연속 재생이 가능하고 퀵 차지 지원을 해서 15분 충전을 하면 1시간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완충까지는 2시간이 걸리고 cradle로는 3번까지 충전이 가능하니까 합하면 총 20시간 정도 재생이 가능하겠죠. Cradle은 완충까지 2시간 반이 걸리고 스피커로 연속 8시간 재생이 가능하답니다. 음악 재생 통화는 터치로 컨트롤이 되는데 신기한 게 요 위쪽에 이렇게 물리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로는 음량 조절과 이전 곡 다음 곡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음악을 듣다가 왼쪽 유닛 터치패드를 이렇게 두 번 두드리면 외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 그 말인즉슨 재생정지는 이렇게 오른쪽 터치패드로 동작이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유닛 역시 cradle과 마찬가지로 모두 IPX4 정도의 생활방수가 지원이 됩니다. 자, ear tip의 재질은 굉장히 말랑말랑한 그런 재질이고요. 노즐의 길이는 뭐 길지도 짧지도 않은 평균적인 사이즈 같은데 노즐의 모양이 동그란 원형이 아니라 타원형인 게 다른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스펙, 만듦새를 보면 14만 9천원이라는 가격이 어느 정도는 수긍이 가긴 하는데요. 거기다가 한정판으로 나온 모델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소장 가치는 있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꽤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외관임에는 분명한 것 같아요. 이제 실제 착용샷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유닛 위쪽에 보시면 이 실리콘 재질의 그런 ear wing이 이렇게 달려 있어서 착용할 때 조금 불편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지금 제대로 착용했는지 솔직히 이거 잘 모르겠거든요. 이 위쪽에 있는 earwing이 자리를 잘 못 잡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자, 한번 보세요. 한번 움직여 볼까? 솔직히 이 earwing 잘라버리고 싶다. 자, 이제 스마트폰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K400 연결이 됐습니다. 오른쪽이 마스터로 잡히고요. 잔망스러운 연결음이 나오네요. 오케이, 준비 완료! 가자! 뭐 이렇게 나옵니다. 아, 불편해, 끼는 거. 아, 착용감은 좀 그렇긴 한데, 제발 14만 9천원에 걸맞는 그런 소리를 좀 들려줬으면 그런 바람을 가져보면서 음악 큐! 음악을 길게 한번 들어봤는데요. 첫 느낌부터 말씀드리면 굉장히 피아톤스럽다. 기본적인 음질은 굉장히 좋습니다. 생각보다 밸런스가 잘 잡힌 그런 소리를 들려주는데 중저음 쪽이 예리하지 않고 조금 뭉툭하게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음이 강하다기보다 양이 많고 잔향감이 조금 느껴져서 신기한 어떤 공간감 같은 게 느껴졌습니다. 자, 해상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소리의 정위감, 그러니까 악기나 보컬의 이미지가 다른 코드리스에 비해서는 정확하게 그려진다는 그런 장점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격대가 14만 9천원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가성비 코드리스 이어폰에 비해서는 음악을 표현하는 방식이나 느낌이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타격감도 꽤 강하고 자리를 잘 잡은 그런 느낌이네요. 화이트 노이즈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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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게 좀 느껴지긴 하는데 귀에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고요. 자, 다만 음악을 정지한 상태에서 한참 있다가 음악을 다시 재생을 할 때 딱딱 하는 그런 소리가 짧게 양쪽에서 이렇게 들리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근데 뭐 이것도 그렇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동영상 음성 delay 수준은 유튜브 영상 재생, 영상 감상하실 때 아주 민감하신 분이 아니라면 그냥 뭐 양호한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간단하게 통화 품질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깨끗하게 잘 들려?
어, 깨끗하게 잘 들려.
그렇군. 뭐 이렇게 조용한 데서 통화하는 거는 깨끗하게 잘 들리는 게 당연하겠지?
그렇겠지.
그러면 이제 내 지하철 소음을 크게 틀어놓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
어,
자, 지금 지하철 소음을 굉장히 크게 틀어놓고 지금 통화를 하고 있는데 지금도 내 목소리가 잘 들리나?
어. 통화하는데 전혀 무리 없어.
예, 보시다시피 통화 품질은 뭐 중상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거 녹음한 거를 들어봐야 저도 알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외장 스피커의 소리를 들어볼게요. 외장 스피커로 음악을 들으려면 일단은 cradle에 유닛을 넣어야 됩니다. 블루투스 버튼을 2초 동안 누르면 보이루, <laughs> 예, 들으셨나요?
보이르.
보이루?
오케이, 준비 완료.
오케이, 준비 완료 가자! 이런 잔망스러운 노래를 한번 틀어볼게요.
3와트입니다. 뭐 이 정도네요. 예. 다시 이걸 누르면 꺼지겠죠? Adiós. 예, adiós 하고 하는데, 아, 뭐 보겸 아닌 것 같아. 뭐 녹음을 제대로 안 한 것 같은데 똑바로. 자, 이 BK400으로도 한번 노래를 들어보고, 그리고 스마트폰으로도 한번 노래를 들어봤는데 음질이 조금 더 좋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피아톤과 보겸의 콜라보레이션 이어폰 볼트 BK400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어차피 이 모델은 한정판이라서 지금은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그런 모델이고, 결국에는 오리지널 모델인 BT700의 상품성이 있냐 없냐 그런 얘기가 될 텐데, 솔직히 전체적인 완성도 측면에서는 꽤 괜찮다는 생각은 들지만 14만 9천원이라는 가격은 조금 비싼 건 아닌가. 차라리 이 쓸모없는 스피커를 그냥 떼어내고 10만원대 초반 가격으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조금 더 써봐야 알 것 같지만 일단 기본적인 뭐 통화 품질이라든지 그리고 소리를 들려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이어폰하고는 다른 느낌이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게 평가를 합니다. 근데 요즘은 10만원 아래 이어폰도 좋은 게 참 많잖아요. 그래요. 결론은 다른 사람들한테 야, 이거 진짜 좋아, 이거 무조건 사, 이렇게 추천하기는 조금 불편해 끼는 거. 그냥 이거는 한정판이라는 것에 큰 가치가 있는 그런 이어폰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 뵙길 바랄게요. 안녕. 보겸처럼 할까요? Adiós. 아, 어색해. 씨.